렛츠 덕몽어스 유튜브로?
야!
당신은 암살자입니다.
어.
다른 사람의 직업을 맞출 경우 암살할 수 있습니다.
어?
당신은 흉내쟁이입니다. 당신은 시민이지만 임포스터에겐 같은 임포스터로 보입니다.
타요 형 범인이구나?
응? 직업 뭐야? 응? 직업 뭐야?
아? 난 시민. 칸이나 타요 중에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번에? 나쁘야 그래 안 그래? 어? 민규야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이 쥐새끼 같은 놈.
그래 안 그래?
김민규 너 직업 뭐야?
나 비밀 말할 수 없어.
냠냠냠 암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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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암냠냠 암냠냠 암냠냠
당근 넣고 쿠키 넣고 포도 넣고
빵 넣고 넣고
성냥으로 지핀 다음에 다음에 과일이 성냥이 안
넣고 버섯 넣고 문 열고 성냥은 크게 이렇게 드래그 왔다 갔다.
네, 너무
성냥 어떻게 됩니까 성냥?
성냥 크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리 갔다
왔다리 왔다리 갔다 왔다리 갔다.
뭉쳐
뭉쳐. 움직이지 마. 움직이 새끼들아 범인이야.
범인이야. 야, 코드 없어졌다.
일 센티미터 무빙.
코드 없어졌다.
망했다.
야, 김민교, 너 근데 왜 칸이 나 무지성 몰아가는데 왜 나 그거 안 해주냐?
말할 수 없어.
안 해주냐?
너 약간 민규 흉내쟁이 느낌.
초록 색깔에 뒤졌어요.
이거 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체다 그러면.
그럼 일단 저는 아니에요 이거. 정...
일단은 어디라고요?
아래쪽이라고요?
아래쪽이면 쿼드.
탱탱이 형.
저...
아, 쿼드 아니고.
일단 타요 학도 이쪽은 아닐 것 같아요. 전기실에서.
왜 불 꺼지면 어디서 올지 몰라가지고.
지금 오리 몇 명 남았어요? 뭐야?
어?
뭐야?
야 이거 나, 야 이거 나 기술자인데.
맞네, 씨발 맞네. 맞네, 씨발 타요 형인 것 같더라. 아 이번 판에 이번 판에 끌어내서 말 걸려 했는데.
아니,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근데 꿀탱탱?
이거 나, 야 이거 나 기술자인데 기술자는 박사장 중에 한 명 있어.
아 이거 봐, GTT가 그 일부러 먹는 것 같은데?
야 이거
나는 안 몰았는데?
있어.
둘이 모네.
기술자인데 무조건이야 무조건.
나는 장사랑 절대 아닌데 이번 킬?
한 명 몰자 일단.
내가 한마디 할게. 일단 칸이랑 커드 중에 의심인 거면 칸은 아니고 커드일 가능성이 더.
아 이거 GTT 갈래? 나 기술자라고 기술자라고.
그러면 장사야 커드다.
아, 한 명 뭐라 어쨌든
커드다 커드다 커드야 커드야.
GTT
장사야.
아니 아니 아니.
커드야 커드야 커드야. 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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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드
지티를 이거 이거 지티를 왜 아니 이거 지티를 왜 몰아?
커드. 장사 커드 커드.
나 아니 이거는 탱탱이 형 킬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야 장사야 너 왜 투표 안 했어?
킬 아니어도 맞을 수 있다.
나 그냥 안, 나 그냥 안 했어.
장사 그거네.
아니 GTT 가라고 나 기술자라고.
팔콘이네.
아니.
박, 그 와중에 박 사장 찍은 새끼도.
한 명 안 가면 못 이긴다고.
아니 탱탱이 형일 수가 없는데 어떻게 이걸 탱탱이 형이라 그러?
그니까 장사야. 아니 너 왜 안 찍었어?
아니, 애초에-
커드인데. 아 이거 게임 터졌어. 이거 오래 한 명도 못 잡잖아.
아니,
둘 다일 수도 있어. 둘 다일 수도 있고.
야 근데 한 명 달았어야 됐어.
아, 이거- 아니 잠깐만 지금 망한 게
나다! 내가 오리다! 내가 우리 박장사 죽인다! 박장사 죽인다! 박장사 죽인다! 박장사 죽인다! 박장사 죽인다! 내가 박장사 죽인다! 내가 박장사 죽인다! 안녕! 박장사!
다뿌나 코드야. 둘을 시민이고 타요 지티티가.
야!
아니야.
야 카나! 카나!
딱 말할게 딱 말할게. 아니 나 한번 말하자.
카나.
삼 대 이거네 지금.
삼 대 이야. 우리 세 명 인포야. 김민교 흉내쟁이 내가 잡았어. 미안한데 카나 너 총 쏠게.
그런 거 같더라고.
카나 쏜다! 카나 쏜다! 카나 쏜다! 쏜다! 쏠 수 있어! 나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빵!
아니 아, 고대
몰았어야 되는데. 아.
아, 야, 왜 주보리랑 초반도 왜 초반에 죽였어?
아니
안정시하게 해야 되는데.
박사장 씨.
아니, 박사장.
컷!
조명한이었네 시오비유 키키키키키은.
고요하다.
타요 왜 쫓아와?
우리 같은 팀이니까.
나 죽으면 타요! 나 죽으면 타요야! 나 죽으면 타요야!
답변 우리 같은 팀이잖아.
나 죽으면 타요야! 아 타요 수상한데? 아 타요 수상한데? 믿을, 믿을 사람이 없어.
<laughs> 뭐야 너 왕따야? 숨바꼭질 중인데 나 찾아줘.
나 죽으면
나 죽으면 타요.
어 화장실 너무
마이크 켜놓고 뭐하니? 마이크 켜놓고 영탐을 하네.
그럼 탱탱이 형 남는데?
예?
왜 나야?
저 탱탱이 형이 한 번도 안 보긴 했어.
그럼 탱탱이 형
지티티입니다.
저는 왜 저예요? 여러분들 저 한마디만 할게요. 일 대일 교환이면 이득이니까 저 아무도 못 봤을 거예요. 왜냐면 시작하자마자 장롱이 들어와 있었는데 갑자기 제가 들어와 있던 장롱에 칸이 들어왔어요. 칸이 들어와가지고
제 얘기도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빵, 오늘 백 퍼센트 아니야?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어? 보자 보자.
오면 썬다. 나한테 오면 썬다. 나 스페이스 갈기는 중에 소리 들리지? 나한테 오면 썬다 했다.
뭐야?
오지 마라. 그냥 미션하러 가라. 오면 썬다 했다. 오면 썬다고. 오면 나한테 오면 썬다고. 나한테 오면 썬다고 그냥. 나한테 오면 썬다. 씨발 졌다 피지컬.
썰어봐. 와, 범인 맞았어. 씨발 뭐야? 하도 저러길래 뭔가 범인 같길래 썰었는데. 어, 이거 내가 신고해야 되잖아. 나 범인으로 몰리겠다. 어? 아, 근데 내가 신고하면 나 보안관이고 들키는데? 레전드. 사실대로 말할게. 나 지티티랑 칼싸움했어. 나 자경단인데 지티티랑 칼싸움했다.
아,
아 맞는 거 같아, 맞는 거 같아.
진짜다. 나 진짜다. 계속 지티티가 썬다고 스페이스바 누르길래 이거 내가 피지컬로 이겼다.
약간 같아. 보, 약간 본인의 섹시함에 반한 듯한 저 개 오진 듯한.
진짜. 아 이거 그래. 그래서 레전드라 했어. 그래서 레전드라 했어. 멋있지? 와, GTT 범인이었네 씨발.
진짜 믿었는데.
나 의경 출신이야 얘들아. 내가 죽일게. 누구야 다음.
오케이, 방패 없는 애 믿어.
의심 가는 새끼 있어?
김학도 나이스.
의심 가는 애 있으면 말해. 주보리 니 뭐야?
민규야.
어.
민규야 너 확시잖아.
그래, 넌 뭔데?
왜 이렇게 무서워서 떨고 있냐 니?
너 지금 말해. 나 확실히니까 지금 말해. 지금 말해.
나 영매사야.
어, 지금 그럼 몇 명 죽었는지 해봐.
지금 아무도 안 죽었어. 그때 이후로 한 명 이후로. 걱정하지 마.
같은데? 너 썬다. 그냥 썰고 확인할게. 썰고 확인할게.
어? 나를 썬다고?
어, 썰고 확인할게.
나 나 왜 그래 너? 왜
어, 진짜가 보다. 진짜가 보다. 토마토 타격한 아니야. 씨발 명예롭게 죽을게. 한 새끼 썬다 그냥.
너 뭐야?
커드 커드 다프.
김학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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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김학도 일로 와. 너 나 믿지? 너 나 믿지?
어, 나 너 믿어.
이, 내가 저 새끼를 어떻게 알았냐면 내가 숨어있을 때 저 병신이 옆에서 이거 사보타지 임무 여기서 하는 거는 그 개새끼들밖에 없거든. 개새끼들만 여기 미션하는데.
아, 이 미션을 했어 개새끼?
그래. 그리고 너가 아봉 당했을 때 너랑 딱 붙어있었던 게 주보리, 개새끼 둘 중 한 명이라서.
어. 야, 그럼 얘야.
나 아니야, 미친 새끼야! 야, 이 미친놈!
아, 이거 병신kill이고 칸 여기서 맞춰야 돼. 이거 김민교가 병신kill 했어요. 김민교 보안관인데.
다프 아니야?
이거 그 다프 서로 다 같이 갔거든요?
아, 이거 나쁘지 않아. 해보자.
쓰레기통은 못 들어가?
아, 아 쳐죽인다, 쳐죽인다.
타영 와봐, 해야겠어.
어.
형, 나 스파이.
어쩔? 뭐지 이 새끼? 미친놈인가 그냥? 야 탱탱아.
어?
졸려? 너 미친놈이야?
뭔 소리야? 어, 형, 형 흉내인가? 민규 와봐. 나 스파이거든? 이거 더블 킬 해야 돼. 더블 킬 해야 돼. 나 스파이거든? 이거 너 어차피 죽으니까 더블 킬해서.
나 아봉대.
더블 킬해서 그거 해야 돼. 왜 제가 죽냐? 미치겠네.
아봉 시켜놨는데.
자, 여기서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아, 내가 아봉 시켜놨는데.
타영 아봉 이거.
자, 여기서 제가 한마디 해도 될까요?
예예예.
네.
제가 수풀에서 모든 것을 GTT, 김민교 둘이 impostor예요. 지- 수풀에서 모든 걸 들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김학도가 인포 같은 게 내가 가가지고 야 민규 와봐, 나, 나 스파이, 너 뭔데 하니까 나 공기반장이야 <laughs> 이지라면서 같이 올라오고 내가 흉내, 흉내거든?
맞긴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흉내다.
흉내인데 어, 내가 흉내고 타요 형은 처음부터 내가 흉내인 거 알고 있었어.
자기가 흉내다.
내가 김학도 타요 형이 떠는 거 봤어. 타요 형 시민 맞아. 건너뛰기 하고 타요 형 말 들어봐 그냥.
건띠.
근데, 근데 형 토마토 아니야? 나 썰어봐 쟤. 제가 일단은 <laughs> 말씀드릴게요. 타요 형 보고 형 토마토 썰어봐 하니까 토마토가 타요 형을 썰어버렸어.
아, 흉내쟁이야?